이삭이 죽은 후 하나님의 관심은 야곱과 그의 아들 요셉에게 넘어가야 하는데, 잠시 에서의 족보를 우리 하나님께서 다루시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의외로 아주 상세하고 또 방대하게 그 족보가 다루어지는 것을 보고 사뭇 놀라게 됩니다. 아, 이렇게까지 자세히 기록할 필요가 있을까? 이 족보의 의미는 무엇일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에서는 누구입니까? 에서는 이삭의 맏아들로서 하나님의 영적 가문의 대를 잇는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넘치는 그런 사람이었지만, 그 어떻게 살았습니까? 팥죽 한 그릇에 그 자기의 소중한 영적 장자권을 넘길 만큼 영적인 그런 일들에 전혀 관심을 갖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죠. 게다가 하나님과 부모의 뜻을 어기고 자기가 좋아하는 두 명의 가나안 여인들을 아내로 맞이하여서 세속을 즐긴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는 어떻게 됩니까? 결국 본인이 태어날 때부터 가졌던 그런 영적인 장자권의 축복을 동생에게 빼앗기고 맙니다. 그래서 그가 누려야 할 그 복을 야곱에게 빼앗기고 나중에 와서 자기 아버지에게 정말 절규하듯이 부르짖으며 자기도 축복해달라라고 해서 얻은 축복의 내용이 뭐냐? 바로 창세기 27장 39절 40절에 나오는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삭이 에서를 축복한 내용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네가 거하는 곳은 땅이 풍요롭지 못하고 저 하늘의 이슬도 내리지 않는 곳이다. 너는 칼을 의지해 살고 네 동생을 섬길 것이다. 그러나 네가 쉼없이 애쓰면 그가 씌운 멍에를 네 목에서 깨뜨려 버릴 것이다. 실로 축복 같지도 않은 정말 저주와도 비슷한 그런 예언적 말씀을 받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을 보면 에서는 어디에 살게 되는가? 참으로 척박한 곳에서 칼로 누군가를 약탈하고 전쟁을 벌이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그런 힘든 땅에서 살게 됨을 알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에서가 이삭의 맏아들임을 기억하시고 비록 영적인 축복은 아니더라도 그 자손이 생육하고 번성하는 그런 육적인 축복을 누리게 하심을 보게 됩니다. 그는 두 명의 가나안 아내를 둔 것과 별개로 또 아브라함의 서자 이스마엘의 딸과도 결혼을 하여서 많은 자녀를 얻게 됩니다. 세 명의 아내를 통해서 자식을 두니 얼마나 빨리 번성을 했겠습니까? 정말 야곱만큼이나 큰 가족과 재산을 얻게 되는 겁니다. 이 두 사람은 나중에 극적으로 화해를 하여서 아버지가 물려준 그 가나안 땅에 함께 살게 되지만, 에서는 약속의 땅에서 점점 밀리는 상황으로 이렇게 약해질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6절 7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 7절 시작. 에서는 자기 아내들과 아들, 딸들과 자기 집에 속한 모든 사람들과 가축들과 짐승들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얻은 모든 소유물들을 가지고 자기 동생 야곱에게서 멀리 떨어진 땅으로 이주했습니다. 그들이 가진 것이 너무 많아서 함께 지낼 수 없었습니다. 그들이 가진 가축들이 너무 많아서 그들이 살던 땅은 너무 비좁았습니다. 자, 이 말씀을 보니까 그들의 소유가 너무 많아서 함께 살 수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소유가 너무 많아서 그 땅이 너무 비좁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유함이 축복으로 연결되지 못하고 부유함이 오히려 하나님의 약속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그런 결과를 보게 됩니다. 여기서 참으로 신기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귀히 여기는 사람은 계속 약속의 땅에 결국은 머물게 되고, 또 하나님의 약속을 가볍게 여긴 사람은 결국은 그 약속의 땅에서 유리되고 격리되는 그런 꼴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부유한 것이 축복이구나라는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부유한 것이 축복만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부유해지면 하나님과 더 멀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너무 부유해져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이 너무 좁을 수 있다는 것이죠. 부유하기 때문에 기회가 더 줄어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부유하건 가난하건 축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멀어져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야곱은 부와 상관없이 약속의 땅에 계속 머물렀고요. 형 에서는 더 부유해지기 위해서, 자기의 부유함을 지키기 위해서 약속의 땅을 떠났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에서의 비극의 시작이 되는 것이죠. 우리 8절 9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에서 곧 에돔은 세일산에 정착했습니다. 세일 산간 지방에 사는 에돔의 조상 에서의 족보는 이러합니다 하면서 에서의 아들들의 이름이 쫙 나오게 되죠. 이 약속의 땅에서 유리된 에서는 당장 보기에 좋은 그런 땅을 선택해서 가나안 남쪽의 세일산 근처에 정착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에돔 왕국의 기원이 되었다라고 말을 하죠. 에돔이라는 말은 붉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땅이 붉은 이유는 그 땅 속에 성분이 구리 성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땅이 붉게 되었고, 구리만 많았겠습니까? 각종 지하 자원들이 많았지만 그 당시 그 지하 자원을 이렇게 개발할 능력도 없고, 중요한 것은 기후가 좋아서 곡식이 잘 자라야 되는데 기후가 척박해서 이삭의 예언처럼 땅이 풍요롭지 못하고 하늘의 이슬도 잘 내리지 않는 그런 척박한 곳에 정착하는 바람에 그 후손들의 운명은 어떻게 됩니까? 칼로서 남을 약탈하거나 전쟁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그런 곳에 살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축복으로 에서는 그곳에 잘 정착을 하여서 많은 자녀를 낳았고 또 큰 왕국을 이루었으며, 특별히 그 땅의 원주민인 호리족속을 정벌하는 과정 중에 그들과 통혼하여서 얻은 에서의 자손들 가운데 수많은 호리족속의 족장들과 왕들이 생겼다라는 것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들을 이렇게 보면서 아, 에서의 자녀들은 그래도 열심히 잘 살아서 많은 복을 받게 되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세속적인 권력과 부를 누리는 그런 후손들이 많아졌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읽다 보면은 그 후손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등장하느냐? 거의 대부분은 전혀 영적이지 않은 사람들이고, 심지어는 12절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진멸하라고 하는 이 아말렉 족속이 아, 에서의 후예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는 복을 누리긴 하지만 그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힘들게 하는 그런 후손들도 많아지고 있음을 보게 될 때, 자, 이것을 우리는 어떻게 읽어야 되는가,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 이 족보의 의미는 에서의 자손들이 아브라함과 이삭의 혈통을 점점 벗어나서 이방인들과 세상 사람들과 완전히 섞여버린, 그래서 에돔은 더 이상 하나님의 어떤 친족의 관계에서 점점 멀어져서 전혀 다른 또 하나의 이방 족속이 되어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수많은 참 발음도 하기 힘든 사람들의 <laughs> 이름들을 쫙 건너뛰어서 여러분 많이 두려워하셨죠? 이걸 다 하나씩 설교할까 봐 많이 두려워하셨을 것 같아서 과감히 건너뛰어서 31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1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에서 다스렸던 왕들은 이러합니다. 자, 우리 31절부터 39절까지의 그 말씀이 바로 에서의 자손들 사이에서 탄생한 왕들의 족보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보다 훨씬 전부터 왕정을 유지하고 있었다라는 것이고요. 또 통일 왕국으로 존재하면서 이스라엘보다 훨씬 강력한 왕권을 소유하고 고대 근동 지방의 강한 나라인 모압이나 미디안 족속들을 이미 무찌르고 번창하고 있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에서는 세속적으로 번성하고 잘 나가는 그런 족장들과 왕들을 낳은 그런 정말 성공한 사람으로 이름이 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맨 마지막에 에돔 땅에서 번성한 족장들과 왕들의 이름들을 쭉 열거하면서 뭐라고 결론 짓고 있습니까? 43절에 보면 에돔 족속의 조상은 에서입니다. 이렇게 결론 내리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고대 근동 지방의 강력한 왕국 에돔은 결국 에서의 후손들이다라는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 길고 긴 에서의 족보를 읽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는지요? 에서는 세상적으로 볼 때 참으로 잘 나가는 사람의 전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는 아버지의 사랑을 한 몸에 받으면서 참으로 남자답게 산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직업은 사냥꾼이었습니다. 사냥꾼, 밖에서 동물들과 결투하며 그들과 싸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처럼 이렇게 삐쩍 마르면 안 되고요. 체격이 좋아야 되고 키도 크고 근육질의 남자여야 합니다. 야곱은 매끈한 피부에 유약하여 엄마의 치마품 속에 살아왔던 반면에 에서는 정말 훤칠한 몸매에 짐승과도 같이 살아서 그런지 막 온몸에 털이 북실북실하고, 여러분 털이 많다라는 건 또 무슨 뜻입니까? 남성 호르몬이 왕성하다라는 뜻이죠. 그러니 자연스럽게 여자를 밝히는 거죠. 그리고 이삭은 그런 에서를 나름 편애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에서가 죽기 전에, 이삭이 죽기 전에 에서에게 너가 좀 내가 죽기 전에 빨리 가서 짐승의 고기를 잡아서 음식을 해와라. 그럼 내가 너를 축복해 주겠노라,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에서는 늘 이삭은 늘 에서가 잡아오는 고기를 즐겨 먹었고 또 그것을 행하면 잘했다고 늘 피부를 이렇게 어루만지면서 잘했다라고 이렇게 쓰다듬곤 했던 것이죠. 인간적으로 보기에는 정말 멋있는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인 것처럼 보입니다. 아무 문제가 없어 보이죠. 그러나 정말 치명적인 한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그런 멋있고 잘생긴 그 에서가 전혀 영적이지 않았다. 전혀 영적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의 삶에는 하나님이 개입할 여지가 전혀 없었다라는 것이죠.
성격도 좋고 실력도 있고 잘생기고 잘 나가지만 하나님과 관계없는 그런 사람은 어떤 삶을 살게 되는가가 바로 오늘 우리가 쭉 읽은 그 사람의 일생과 그 후손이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에서의 족보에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 족보를 읽으면서 무슨 생각을 하게 됐냐면 창세기 4장에 나오는 가인의 계보와 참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가인의 계보는요, 쭉 나오는데 보니까 우리 오늘날의 모든 문명의 시초가 다 가인의 자손들에게서 나오더라고요. 음악도 시작이 되고 모든 기계 문명, 철기 문명, 이런 모든 현대의 근간을 이루는 모든 문명들이 다 가인의 계보에게서 나온 겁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사람들인 셋의 계보에는 문명이 전혀 나타나지 않아요. 그냥 애를 많이 낳고 오래 살고 죽었다, 그런 것만 나오지, 진짜 흥미진진하고 정말 영화에 나올 법 듯한 그런 삶의 그 드라마틱한 것들은 다 가인의 계보에서 나오는 것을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그 가인의 계보의 문제는 그런 삶의 어떤 업적은 나오지만 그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는 전혀 언급되지 않습니다. 예측하건대 아주 음란하고 아주 퇴폐적이고 아주 악행이 가득한 그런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예측하게 됩니다. 여러분, 에서의 족보도 비슷해요. 에서가 약속의 땅을 떠나서 얼마나 많은 자녀를 낳았고 또 얼마나 많은 업적을 쌓았으며 왕이 되고 족장이 되었는지를 상세히 기록을 하고 있지만 거기에는 하나님이 전혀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어떤 삶을 살았는지가 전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야말로 세상의 족보와도 같습니다. 여러분, 세속의 족보를 보면 어떻습니까? 누가 뭐 왕이 되었고 대통령이 되었고 무슨 귀족이 되었고 그런 잘 나가는 것만 기록을 하잖아요. 똑같아요. 그런 잘 나가는 사람들의 이름만 나와 있고 그리고 끝입니다. 더 이상 성경 어디에도 에서의 족보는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 세상의 족보에 잠시 기록되었다가 없어질 그런 사람들이 아닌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로서 어떻게 주님과 함께 거하고 또 주님과 함께 씨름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만들어질지 스토리를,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의 정체성이 바로 우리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삶을 통해서 역사는 이어지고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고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시게 되며 그 영적 계보를 나아가서 계속해서 이어가면서 사도행전의 역사를 써내려가는 사람들이 바로 누구냐? 바로 우리 크리스찬들이라는 것입니다. 야곱은 바로 그런 영적 계보의 선상에 있는 사람들이고, 예수 믿고 거듭난 우리 모두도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그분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그런 영적인 연장선상에 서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계보가 에서의 족보처럼 세상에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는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의 기억 속에, 마음 속에 영원히 기억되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빛과 영원한 별과 같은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온누리교회 비전이 뭐죠? 엑츠29의 비전. 우리는 계속해서 사도행전의 비전을 써내려간다. 역사를 써내려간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요, 우리의 정체성이 되는 것이죠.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나는 이런 족보에 언급되는 삶을 살지 않았으면 좋겠다. 비록 세상에는 알려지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기억 속에 영원히 남는 하늘의 그 생명책에 기록되는, 사도행전의 그 계속 써내려져 가는 그 책에 기록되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소망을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다니엘서 12장 3절 말씀을 같이 읽고 오늘 말씀 마치기를 원합니다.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저와 여러분이 다니엘이 예언한 것처럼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나고 하늘의 별과 같이 영원히 빛나서 하나님의 마음속에 각인되는 그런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